참 예수님, 마리아와 요셉은 탈출기 십삼 장 이 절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맏아들 곧 태를 열고 나온 첫 아들은 모두 나에게 봉헌하여라. 사람뿐 아니라 짐승의 맏배도 나의 것이다는 모세의 율법에 따라 아기 예수님을 봉헌하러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갑니다. 아기 예수님을 봉헌하러 올라가신 요셉과 마리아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세상의 구원자로 알아보는 이가 나타난 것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살던 시메온이라는 사람입니다. 아직까지 아기 예수님을 세상의 구원자로 알아보는 이가 없었기 때문에 시메온이 아기 예수님을 받아들고 하느님을 찬미하는 것을 듣는 마리아와 요셉은 굉장히 놀랐을 것입니다. 목동들은 천사들의 안내에 따라서 찾아왔고 동방의 박사들은 별의 인도를 찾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시메온은 어떻게 아기 예수님을 세상의 구원자로 알아보고 찾아오, 찾아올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복음을 보면 성령께서 시메온 위에 머물러 계셨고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 죽지 않으리라고 성령께서 알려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그를 성전으로 이끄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메온은 성령에 따라 사는 생활을 했기에 아무리 독실하고 의롭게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 성령의 힘이 없었다면 아기 예수님을 올바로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성령의 이끄심에 따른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들도 필요로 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살아생전 자신의 눈으로 하느님을 직접 뵙고 안아보는 기쁨, 그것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은총이 분명 아닐 것입니다. 성령 안에 깨어있는 생활을 그는 해왔기 때문입니다. 수백만 단의 묵주기도를 바치는 것, 다양한 신심 생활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교우분들에게 첫 번째로 늘 강조하고 강요하는 것은 정기적인 성사 생활입니다. 늘 반복해서 말씀드리듯이 고해성사와 성체성사, 바로 이 미사의 두 축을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엄청난 은혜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고해성사를 기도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교우분들에게 확신을 갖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죄와 허물을 없애는 가장 탁월한 기도는 고해성사입니다. 성실히 성찰하며 자주 고해성사를 보는 영혼이야말로 영적으로 민감해지고 성령이 거처하시는 거룩한 궁전이 되어갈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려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내면이 주님께서 거처할 수 있는 합당한 장소가 먼저 되어야 합니다. 바로 죄와 허물이 없어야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도록 하는데 우리의 인간적인 의지적 노력도 필요하지만 하느님의 자비에 우리를 늘 맡길 수 있는 겸손과 용기를 우리는 잃지 말아야 합니다. 많은 교우분들이 고해성사를 보내, 보는 데 있어서 여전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사제인 저도 성사를 보는 것이 어려움은 있지만 그래도 그것을 의지적으로 아버지가 나를 기다리시는 사랑의 장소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최근에도 한번 이 제가 이냐시오 영신수련 십 일짜리 피정 갔다 오고 나서 많이 느꼈던 게 가장 큰 저의 하나의 체험인데요. 예, 그전에는 이 죄를 지을 때마다 다시 성사를 보면 되겠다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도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 죄를 지, 지으려고 할 때마다 제가 다짐한 게 있어요. 예수님께 얼마나 내가 상처를 드리는지 가슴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죄의 그 추악함에 대해 깨달을 수 있는 은총을 그 피정 때 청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주셨죠. 제가 죄를 지을 때 예수님의 뺨을 때리고 그분에게 침을 뱉고 그분을 업신여기고 그분을 조롱하는 것, 그게 싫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님을, 그 누구보다 나를 아껴주시는 사랑하는 님께 내가 그분을 이렇게 함부로 할 수 있다란, 한다는 건 너무 싫은 겁니다. 그런 두려움, 아 그래, 이 순간에 나의 인간적인 욕심, 욕망, 그것 때문에 내가 죄를 짓지 말아야지. 그렇게 우리들도 이런 죄 앞에서 내가 그 죄의 추악함을 자주 성찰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 이 죄를 통해 누구보다 사랑받는 그분을 내가 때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그 가운데서 정말 그분을 때리고 싶지 않다라는 그 강한 내적 열망, 사랑하는 님을 더욱 함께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서 우리가 이 정기적인 성사 생활, 그것은 정말 하느님과 긴밀한 일치를 이룰 수 있는 큰 은총의 통로입니다. 늘 우리를 기다려주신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이번 판공 때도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거는, 예, 제가 우리 본당 요번에 이백십 명 성사 봤는데, 예, 그 중에서 많은 경우, 예, 지난 판공 때 이후에 반절 이상은 다 그렇습니다. 지난 판공 이후에, 예, 부활 판공 보고 처음 봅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우리 사목지표로서 본당 주인 신부님께서 적어도 몇 달에 한 번씩 성사 보자고 하셨어요? 삼 개월. 그것도 최소한 우리가 그렇게 노력하자는 거잖아요. 그런데 많은 교우분들이 내가 어떤 큰 대죄를 지어야지만, 예, 성사를 봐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늘 하루 씻으면서 집에 가면 씻어요? 안 씻어요? 안 씻어요?
예, 우리가 땀 흘리고 씻, 이 더러움을 느끼면 냄새나면 씻죠. 외적으로 보이는 육체를 보면서도 우리가 씻고 싶은 열망이 있다면 우리 내적인 내면의 상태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아, 하느님이 우리 집에 거처하려고 하시는데 온갖 쓰레기가 들끓고 안 버리는 막 쌓여 있어요. 온갖 쓰레기들이 참 이 더러움으로 가득 차 있는 방에 주님을 밀어넣고 싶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그분이 우리가 허락하면 그걸 다 치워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주님 버릴 수 없습니다 라고 문을 막고 있는 겁니다. 그분께 우리를 개방하기만 하면 됩니다. 주님, 이 방이 지금 말이 아닙니다. 이게 제 영혼의 상태입니다. 하지만 제가 당신과 함께하고 있는 거룩한 궁전이 되도록 정말 저를 당신께 늘 의탁하려고 노력하는 이 부족한 영혼의 종을 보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다시 한번 일어서겠습니다. 당신의 빛을 보고 노력하고 또 넘어진다 할지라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한번 또 당신께 나아가려고 하는 이 불쌍한 영혼을 굽어 살펴주소서 하고 일어나야 되는 것. 그렇기에 성사를 통해 우리는 영적으로 넘어지고 일어서고 넘어지고 일어서고 그 과정을 무없이 반복하는 겁니다. 그게 근육을 만들어가는 것이에요. 영적인 근육, 신앙의 감각 마찬가지입니다. 근육이 어떤 운동을 통해 찢어져야지 성장하듯이 우리도 죄를 통해 죄가 많은 곳에 은총이 충만하다는 이유는 그 죄 자체는 분명 선의 결핍이고 우리가 피해야 될 것 맞습니다. 하지만 그 죄에서 하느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죄가 클수록 은총도 크다라는 겁니다. 죄 안에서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바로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하나도 빠짐없이 한 친밀한 영적 배우자로서 혼인하기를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들도 주님이 머무르시는 거룩한 성령의 궁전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고해성사, 그리고 그분이 늘 우리 안에 머물 수 있도록 미사 참례야말로 우리가 진일보하는데 가장 큰 기도입니다. 수백만 단의 묵주기도, 신심생활보다도 내가 마음을 잘 준비한 상태에서 정성껏 봉헌하는 단 한 번의 미사가 더 큰 은총을 받습니다. 그렇게 여기 계신 분들, 늘 미사 참석하시는 교우분들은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하느님의 충만한 은총 속에 머무르는 분들입니다. 상존 은총 가운데 그분은 악을 멀리하고 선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여러분들에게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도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늘 선한 일을 찾고 또 하느님의 뜻을 찾으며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성탄 팔부 축제를 지내면서 우리가 일상 안에서 성령을 모시고 살지 않는다면 우리 역시 우리네 삶에 가장 천대받는 곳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할 겁니다. 아직 갓난아기, 그 어떤 것도 드러나지 않는 그 아기 안에서 시메온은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도 영적인 눈이 뜨, 뜨이기 위해서는 그렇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 활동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늘 성령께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하느님께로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언젠가는 우리도 하느님을 만나 뵈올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느님을 이웃들 안에서 바라보도록 합시다. 이 미사 중에 성령께서 우리를 아기 예수님께로, 우리의 이웃 형제들에게로 이끌어주도록 간청하며, 특별히 아까도 미사 전에 말씀드렸듯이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일반 담화하시면서 전임 이백육십오 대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건강이 많이 악화되셨고 이제 임종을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교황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을 위해서도 오늘 하루 마치면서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